그 명리 하시는 분들도 다들 안다고 하시는데 기초를 뛰어넘고 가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사주든 육효든 오래됐다고 잘하는 게 아니라 그 기초를 모르고 저 위에서 놀잖아요.
네, 그렇죠. 기초. 네,
다시 내려와야 돼요.
네, 맞아요.
아이고 기초를 모르고 왜 사주가 안 맞네, 육효가 안 맞네 그러는지 모르겠어. 자기가 잘 육효랑 사주는 맞아요. 자기가 못 본 거지. 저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공부 안 하고 자기 실력을 탓해야지 육효가 맞다 안 맞다, 사주가 맞다 안 맞다 그렇게 하고 있어. 저도 맨날 틀려요.
<laughs>
자신 있게 맞다가 실수한 적도 한두 번도 아니고. 그 수업을 3시부터 들어오면은 할 건데 일단 그러면은 지금 자료를 아무것도 보지 마시고 메모지하고 볼펜만 준비해 놓으세요.
네. 아, 네네네.
예, 이유는 뭐냐면은 사람들마다 이 가리키는 방법이 다른데 저는 개인 수업만 가리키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말투를 고쳐야 되는데 이렇게 왜냐면은 어설프게 가리키면 10년, 20년 가도 안 돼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저는 꼭 못 박을 건 못 박으면서 넘어간 스타일이에요. 공부를 할 때.
아, 네네네.
예, 그래서 그냥 그 다른 분들은 뭐 되겠지 안 되겠지 하는 거는 그 사람들 생각이고 저는 저한테 배운 이상 빨리 가르쳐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 돼요.
네네. 네.
그 하도라는 거는 알 거 없고요. 그 기초니까 인터넷 나와요.
네.
그냥 그 역사의 발전 그러면은 그 하도는 예, 아실 거 없고 그냥 그렇다는 거고 복습하면은 그런 거고.
네. 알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이분들 3시에 오시기 전에 제가 꼭
네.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일단 알고 넘어가야 제가 거기에 맞춰 공부를 할 거예요.
네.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숙제를 내는 거예요.
네.
숙제를 얼마나 알고 계신가를.
네.
음양에 대해서 아시는 대로 얘기해 보세요. 음양이란 게 무언가.
음, 음양.
음양은 예.
음양. 음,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아시는 대로만.
어, 네. 주역이 음양 지위도죠. 한 번 음했다가 한 번 양하는 게 세상 돌아가는 변화의 이치라고 이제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예. 말 그대로 오늘 누가 점을 보라는데 낮이다. 오늘 낮이잖아요. 지금 낮이잖아요.
네네.
예?
네.
근데 지금 말하면서 밤으로 가고 있다는 걸 인식을 하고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네네.
지금 낮이 아니라 밤으로 가고 있다고요.
네.
예? 밤이면 낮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밤이다 낮이다 딱 모델 박으시면 안 됩니다.
네네.
음양은
네. 네네.
양이 있으면 음이 있고 음 속엔 양이 있고 양 속에 음이 있고 기본적인 건데도 이렇게 넘어가요.
네.
그거는 좀 꼭 알았으면 좋겠고요.
네.
상생 혹시 이거 아세요? 수생목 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수생목 했으면 목생화 해야죠.
또요.
목생화 했으면 화생 금으로 가야죠.
목생화 했으면은
화생토?
화생토도 기본이죠.
네네.
목생화 했으면 화생토로 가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목생화 하려면
네. 목생화를 하려면 수생목을 해야죠.
그렇죠.
네.
목생화를 했거든.
목생화를 했거든 화생토로 가야 돼요.
어떤 사람은 화생토로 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화극금으로 갈 수 있고.
화생 있고. 네.
그렇죠?
네네.
하려면 했으면 무진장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
네.
지금 이 내용은 어디서 들으셨어요? 목생화를 하려면 수생목을 해야 한다는 걸 어디서 들으셨어요?
유튜브 강의를 제가 좀 많이 봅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 거.
네네.
근데 우리 선생님 거 기본만 얘기했을 건데 10가지 중에 한 3개밖에 안 했을 건데.
그러니까 기본이에요, 기본. <laughs> 제가 알고 있는 게 기본밖에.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은 화극금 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화극금을 했으면
화각금을 하면, 화각금을 했으면 금극목을 해야 되나요?
그냥 편하신 대로 해보세요.
아니면 네네, 금생수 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화극금 했으면 금생수해도 되고 금극목 해도 돼요.
네. 네네.
그죠? 근데 그 화극금 속에는 토가 들어있는 겁니다.
네.
예?
네.
정경 속에는 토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예. 많이 아시네. 예? 공부 열심히 하셨네. 지금 그 정도면 공부 많이 하신 거예요. 이게 기초 같죠? 지금 말씀드린 게. 이게 기초가 아니에요. 고급 단계, 고급 단계.
아,
이것도 모르고 명리를 해요, 사람들이. 저도 이거 아는 지 얼마 안 돼요.
맨날 혼났어요. 화극금 했으면 금생수해라고 그렇게 해도 왜 그러냐고 맨날 따졌거든요.
네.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근데 선생님한테 왜 그러냐니까 뭐 왜 그래 인마, 맞는 말이니까 그렇다는 거지. 그 왜 그러냐고 따질 게 아니라 제가 책 보고 찾아야 돼요. 선생님한테 따질 일이 아니라. 많이 아시네. 다 됐나? 그러면 끝난 건데 이제 더 이상 공부할 거 없는데. 아이고.
아니,
아니요. 많이 아시는 거야.
기본만 알지 몰라요. 기본만 알지.
잘하셨어요. 우리 육효는 그 천간은 아예 사용 안 할 거예요.
아, 천간 사용을 안 하시고요.
아예 안 할 거예요.
네.
이거는 만약에 하게 되면은 뭐 제가 강의하는 거에서는 빠질 부분이에요.
네.
이거는 최고의 단계까지 올라갔을 때 연구하고 노력 같이 공부할 입장이지 감히 가리킬 수 있는 실력은 안 돼요. 저도 가끔 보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없고요.
음.
그 활용 방법은 저도 계속 연구 중이고 국내 중이고요. 천간 안 쓸 거예요.
그러면 육효는 지지만 갖고 하시는 건가요?
오로지
네?
오로지 지지만.
오로지.
예.
오로지.
오로지 지지만 갖고 할 거고요.
네.
천간 활용은
네.
아마 여기 수업 시간에는 말 한마디도 안 꺼낼 거예요. 그거는 왜 그러냐고 질문하면 안 돼요. 책에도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근데 제가 겪어보고 느껴보고 했었던 거를 언제 활용을 했냐면은 1년 운세 볼 때,
네.
그 상대방 1년 운세 볼 때는 보긴 봐요, 제가. 그런데 사주를 놔두고 그 사람 운명을 육효로 칠 필요 없잖아요.
네.
언제 치냐면은 그 사람이 진짜로 생년월일을 모를 때 너무 답답해서 누군가 질문했을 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육효로 운세는 봐주긴 봐줘요. 저는 간단하게 육효로 운세 보면 더 정확하던데, 사주보다 더.
아, 그래요.
아, 근데 어불성설인 게 사주로는 뭐 이렇게 축월생인데 축월생에 대한 통변을 해야 되는데 육효로는 축월생이랑 통변이 안 돼요. 그 육효 나와 있는데 통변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왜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육효도 똑같이 축월생 나와야 되는데 일맥상통할 때도 있고 안 그럴 때도 있고. 4분 남았는데 들어오실라나 안 들어오실라나 모르겠네.
64개를 다 그 뜻을 이해를 해야 되나요?
아, 그러면은 하나만 여쭤볼게요. 상관격 하면은 통변 한번 해보세요.
아, 상관격은 그 군, 검, 경찰 이런 쪽으로 조금 나가는 경향이 있고요. 이거는 남을 갖다가 그 남한테 항상 이롭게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잘 몰라요.
상관 폐인 되면은 그렇게 삽니다.
예,
상관 폐인이 돼야 됩니다.
예,
그냥 상관격 하고 이렇게 통변하시면 안 돼요. 실수하는 겁니다. 큰일 납니다. 지금 그렇게 알다시피 그럴 것이다 이럴 것이다 라는 격별로 육신별로 알고 있는 게 있잖아요. 그죠? 식신격은 이렇다 상관격은 이렇다 좀 알고 있었던 것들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거예요. 쾌상을
네? 회상을.
64쾌를 왜 외워야 됩니까? 라고 저한테 질문을 했고 제가 답변 드리기를
예, 네, 네,
사주로 빗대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다라는 상만. 우리가 주역 선수가 되고 평생을 연구한 분들은 아마 특이하겠죠. 저희가 보는 관점보다 더 정확히 볼 수 있겠죠. 육효로, 주역으로만 하시는 분들은 이 학문 하면서 누가 맞다 누가 맞다는 절대 논하면 안 돼요.
네,
세상에 자기 학문이 맞다 뭐였다 그러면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런 건 하지 말자고요. 다들 뭐 훌륭하신 분들인데 누구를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네네.
어떤 분이 들어오셨다 나갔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제 목소리 들립니까? 안 들리네요.
아직 안 들어오셨나요?
아, 이 말씀을 잠깐만, 내가 뭐 해놨나? 뭐 해놓은 거 없는데. 누구요? 영어가 중자요? 장자요? 말씀해봐요.
네, 저는 있고요.
예, 저기 지금 들어오신 분.
지금 들어오신 분 목소리 안 들리는데요? 제 목소리 들립니까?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왜 인재 목소리가 들리죠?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클릭을 잘 못했나 봐요.
여기 위에 최종윤님 저기를 바꾸세요.
네, 저예요.
호를 바꾸세요. 호를.
호로 바꾸라고요?
호.
호.
제가 부르기 불편하잖아요.
아, 저는 우리 아들 이름이고요.
아이,
<laughs> 호 연남이에요.
그렇다고 제가 뭐 종윤 씨 그래야 돼. 입장 그러니까 호를 편하게 좀 해주세요.
아, 그거 저 바꿀 줄 몰라요.
예.
제 호는 연남입니다. 연남.
다 이름 외우려면 큰일 났다. 그리고 저번에 뭐라고 하셨죠? 우리 영어로 써있네요. 뭐라고 써있어요?
아, 저 전정수입니다. 근데 저번에 미강이라고 그랬는데요.
예, 죄송합니다.
미강.
그렇게 제가 머리가 좋았으면 제가 이렇게 여기 앉아 있겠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이렇게 이름을 해놓으세요. 호줌 이렇게 헷갈리게.
네. 예,
미강님은 많이 아세요. 보니까. 지금 여기
제가 저기 주역 타로를 조금 했습니다.
이 주역 타로하고 여기 육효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니까 거시가시면 안 돼요.
예, 저기만 압니다. 그러니까는 개 정도밖에는 몰라요.
그렇죠. 쾌상은 활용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쾌상은 활용하시고.
예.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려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시작하자고요. 서로서로 바쁘니까. 이 화면이 돌아갔네요? 한지수님 화면이 돌아가 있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예. 지금부터 거기 컨닝페이퍼 놓지 마시고 볼펜하고 메모지만 갖고 계세요.
예.
예? 왜냐면은 내가 머릿속에 알고 있는 거랑 내가 적는 거랑 달라요. 예? 일단은 저도 같이 쓸 거예요. 같이 할 거고, 이따 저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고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적은 거 빨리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중요한 것만 얘기할 거예요. 중요한 것만. 쓸데없는 얘기 안 할게요.
삼합은 다 아시죠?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삼합 다 아시죠?
네.
네.
예. 쓰라고 안 할게요. 진짜로 이제 다음에 안 배웠다고 하면 안 돼요. 삼합 아시는